접어서 자르시면 되세요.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원단을 아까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laughs> 여기 식서 방향이고 여기가 푸셔 방향이면 얘네를 이렇게 접어요. 아니, 부직포 패턴지를 이렇게 접어요. 원단 접지 말고 원단은 아까우니까. <laughs> 분신사바 허파에 바람 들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부직포 패턴지 이거를 하나 만들어 놓으세요. <laughs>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놔요. 얘를 하나 이렇게 해서 여기 가운데 있잖아요. 가운데 이거 한번 부직포 패턴지 가지고 연습 한번 해보세요. 그냥 돼요. 이렇게 자르고 또 하나 여기 이렇게 잘라요. 그러면 세 시까지 <laughs> 방송하시죠. 비도 오는데. <laughs> 아, 무슨 진짜 귀신 새벽 세 시에 다녀. 이렇게 원이 나오거든요. 그 얘를 잘라. 그래서 얘가 실제 원단이라고 생각해 봐요. 이렇게 봐야지 맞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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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쭉 쭉 쭉 쭉 해서 여기는 컷! 됐어요. 이렇게 하면은 앞판 프릴이 됩니다. <laughs> 뒷판도 똑, 똑같아요. 뒷판도. 아, 아시겠죠? <laughs> 여러분? 아니, 뒤, 뒷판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했던 아기 드레스도 똑같아요. 아기 드레스도 이렇게 하시면은 되세요. 그래서 이거를 매번 만들기 힘들잖아요. 하나, 하나를 만들어서 잘 보관해놔요. 예, 이게, 이게 얘 하나죠. 얘 하나. 그리고 우리가 그, 뭐야, 뒷판을 골선으로 만들잖아요. 패턴 그릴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얘도 골선이면 되잖아요. 그죠? 얘도 골선. 얘도 골선이에요. 이렇게. 뒷판, 뒷판 프릴. 여기는 뒷판, 밑, 뒤, 뒷판, 잠깐, 글씨도 보자. 뒷판, 아예, 뒤 밑단이 되겠죠. 밑단. 여기가 뒤 밑단 길이가 되겠죠. 여기는. 그리고 골선이 되고.
<laughs> 진짜 그렇게 가르쳐 주시지? 어제 원 그린다고 새가 빠졌잖아요. 프릴도 창피한지 바람에 날아갑니다. 에? 그러고, 그러고 보니 밭종이 생각나네. 계시나. <laughs> 낙고렌제님 오늘 너무 꿀잼. 글도 까먹으셨네. 끝까지 차, 참아보려 했는데 어, 어쩌지 졸려요. 자스민님 들어가세요. <clears throat> 네네. <laughs> 제 방 보실 때는 어, 드레스 저거 있잖아요. 만든 거. 만든 거까지 보고 뒤로 지금 뭐야 삼십팔 분이니까 한 1시간 한 사십 분부터 보세요. 그러면 이 영상이 나올 거예요. <laughs> 원 그린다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진짜 분신사바 왔다 였습니다. 이제야 패턴이 완성을 이루네요. 이런 식으로 풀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제가 계속 만들, 이거 하나를 만들어 놓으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그 교과서에 보면은 얘 있잖아요. 아, 저기 어디야. 자, 이분. 아이고, 이미 있다네. 따다다다다다. 자, 이분 본의 아니게 이 사진이 공개됩니다. <laughs> 카페 올라온 거니까 공개할게요. 아, 요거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밑단 프릴 보이죠? 여기 밑단 프릴. 아이고. 아, 얘가 크게, 더 크게 안 되는구나. 여기 밑단 프릴도 이런 식으로 만든 거예요. 싫어요. 내일 봬요. 저 들어가요. 네, 제이더블유님 들어가세요. 결론은 분신사바 프릴은 종이로 잘라서 끝. 에? 자스민, 자스미 아니고. <laughs> 유니폼. 상처 없이 잘 왔어요. 단독님처럼 막 장명해 주시고. 가셨나요? 계셨나요? 계신가요? 기억, 기억나네요. 오늘 너무 늦게 왔네요. 무진님 안녕하세요. 오, 예쁘다. 이 밑에 프릴 보이죠? 프릴. 그리고 여기 소매 쪽에 보시면 프릴 보이시죠?
예, 이게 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요거 하나만 알면 아무데나 갖다 붙이셔도 돼요. 이거를 여러분, 이거를 얘를 이렇게 턱에다가 <laughs> 봐요. 깜짝 놀랄 거야. 얘가 아까 걔거든요. 어머 깜짝이야. 어, 너 이제 들어가. <laughs> 얘를 우리 옷 여기 목 부분에다 딱 이렇게 해주면 <laughs> 그 삐에로 복장 있잖아요. 삐에로 복장. <laughs> 그 아시죠? 삐에로. 삐에로 옷 보면은 요런 거 달려있잖아요. 그런 프릴도 달 수가 있어요. 나는 삐에로 옷이 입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거를 목에다가 달아놔요. <laughs> 그 이거 하나만 있으면 왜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 여기다 갖다 붙여도 되고, 여기다 갖다 붙여도 되고, 다리에다 갖다 붙여도 되고, 뭐든지 붙일 곳에 길이만 맞추시면 돼요. 길이만. 하나만 만들면 모든 게 끝. 그렇죠. 하나만 만들면 모든 게 끝이죠. 완전 꿀팁. 턱받이, 아이디어 good, 원피스에, 오. 언니, 목이 갈라, 가려고 하네요. 저 목이 좀, 오늘 목이 좀 안 좋네요. <clears throat> 아이에게 <laughs> 양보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그쵸! 온몸에 프릴을 막 치렁치렁 감는 거예요. 막 이거 하나로. 아이들 옷 그런 거 본 적 있어요. <laughs> 이렇게. 이거 하나 하면 모든 게 완성이에요. 근데 저 곡선을 밑단이 지옥이야. 그 말아박기 하셔도 안 되시나요? <clears throat> 또 이렇게. <laughs> 오늘도 간식 나오는 거 보고 갈게요. <laughs> 막내 재우러 갈게요. 아직 안 자서리. 다행복님 들어가세요. 배즙 따뜻하게 드세요. 가까워야 던져드리기라도 하지. 얼굴에다 막 던지는 거 아니야? 오늘 시작할 때부터 목이 좀 안 좋았어요. 근데 지금 우리 신랑은 자고 있습니다. 이제 바이 합시다. 오늘 더 수고하셨어요. 뭐야? 아, 일억이에요? 이제 오늘, 오늘 단물은 다 빨았다는 거예요? <laughs> 막 이렇게 들어가라고 하는 거예요?
곧 간식 나올 거예요. 제가 아프지 마세요. 진공팩이라 터지지 않아요. <laughs> 오늘도 유쾌상쾌 잘 보고 갑니다. 따뜻한 차 드시고 주무세요. 건강 챙기시고 장, 잘 보고 갑니다. 뭐 또 있나요? 빼먹을 건 다 빼먹었습니다. <laughs> 들어가시지요. 오늘도 열강하시고 고생하셨어요. 아이고. 프리 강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나가신 분들 후회할 거야. <laughs> 저희 신랑이 준비한 게 있어요. 고생하셨어요. 감사드려요. 잠깐 기다려봐요. 오, 우린 오늘 프리만 배우.